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뉴로메카라는 종목입니다. 뉴로메카에 대한 분석 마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뉴로메카 금일 주가 움직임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그쵸? 보시다시피 와, 뭐 뉴로메카 금일 10%에 달하는 거의 엄청나게 큰 약세가 나와주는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뉴로메카가 그동안 강하게 상승세가 나와줬고 최근엔 다시 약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우리 뉴로메카에 대해서 여러분들 집중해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어떤 건가요? 자, 과거 로봇 관련주들의 강세에 힘입어 이렇게 크게 강세가 나와줬던 거 맞습니다. 하지만 뉴로메카는 그거 말고도 다른 이슈가 하나 있었죠. 제가 그 이슈 하나 보여드릴게요. 뉴로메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물론 로봇 관련주가 맞아요. 하지만 또 하나 봐야 될 게 있죠. 자, 뉴로메카 얘기하면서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 이게 쭉 이어지다가 중요한 건 이거 아닙니다. 자, 앞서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뉴로메카의 인수에 대기업이 나설 것이라는 관측도 나와주고 있다. 업계에서는 한화, 포스코, 현대차 등이 거론되고 있다. 자, 뉴로메카 역시 인수 관련 이슈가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로봇 관련주보다도 강세가 나와줬던 모습이고, 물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이 삼성전자가 직접적으로 투자한 것은 아니지만 지속적인 인수 관련 기대감으로 이렇게 강세 랠리가 이어졌다. 근데 그 인수 관련 얘기가 좀 뜨뜨미지근하게 흐르니까 결국 주가의 움직임은 이렇게 약세 랠리가 이어졌다라고 확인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뉴로메카의 움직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 20일 평균선 생명선이 깨졌네요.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5일 평균선 위로 올려주나 싶더니 다시금 20일 평균선이 깨졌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근데 이날을 한번 봅시다. 3월 14일 날 이날도 역시, 네, 다시 보겠습니다. 이날 3월 14일 날 역시도 뉴로메카는 어떻죠? 20일 평균선을 순간적으로 이탈이 나왔었고 그 다음날 도지 캔들이 나오고 강세가 나와줬다. 자, 그럼 수급이 다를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어요. 자, 뉴로메카 수급을 확인해 보면은, 자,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오늘 개인이 강하게 매수세가 나와줬고 최근에 개인의 강한 매수세가 이어지는 등 수급 자체가 불안하다고 볼 수도 있죠. 근데 3월 14일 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날이죠. 3월 14일 이날을 한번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14일 역시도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나왔다. 그리고 개인의 매수세가 이어졌는데 바로 다음날 보이시죠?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저점을 잘 형성해 줬어요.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날 역시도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보이시죠? 이때 3월 16일 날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 그리고 그 다음날 역시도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지면서 강세가 나와줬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뉴로메카, 그렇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뉴로메카 역시도 다음에 현재 20일 평균선을 이탈한 것은 상당히 안타깝다고 저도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때처럼 만약에 여기서 도지 캔들이 나와준다면은 결국에는 상승세가 나와줄 수도 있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뉴로메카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요. 조금 더 보시면은 주가가 상장한 이후, 이때 날에 상장한 이후 쭉 횡보세가 이어지다가 서서히 지금 이렇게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저점을 한번 이어본다면은 상승 추세 관점은 여전히 유효하다. 그쵸? 이때가 저점 기준으로 하방 저가를 끌어올렸고 또다시 끌어올렸고 또다시 끌어올렸고 지속적으로 저점을 끌어올려주는 모습은 나와주고 있다. 뉴로메카가 현재로서는 인수 관련 이슈가 좀 뜨뜻미지근하고 로봇 관련주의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로봇 관련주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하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여러분들 떠오를 텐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땠나요? 똑같습니다. 상승세 이어지다가 조정이 이어지는데 20일 평균선을 순간적으로 이탈한 적이 몇 번 있어요. 그쵸? 20일 평균선을 순간적으로 이탈했어도 빠르게 좀 20일 평균선을 회복해주면서 강세가 나와줬거든요. 그렇다는 것을 여러분을 미루어 보았을 때, 그리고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현 상황 속에 주가는 지속적인 약세가 이어지고 있고 로봇 관련주의 동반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 왜냐면 워낙 2차전지 관련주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 보니 이 뉴로메카를 비롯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러한 종목들 역시도 약세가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때도 확인이 되었죠. 어떻게 되었죠? 20일 평균선을 이탈한 순간 한 번 더 강세가 나와줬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수급을 보시더라도, 자, 4월 7일이죠. 4월 7일 어쨌거나 기관의 매수세가 이어졌고 수급 자체가 개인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20일 평균선을 이탈하자 한 번 정도는 끌어올려주려는 모습이 나왔다. 만약에 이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20일 평균선 위로 종가 마감 해주거나 상단에 있는 10일 평균선 위로 종가 마감 해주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줬으면은 금일과 같은 음봉은 나와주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뉴로메카 그럼 우리 어떻게 대응을 해야겠나요? 현재로서 이렇게 20일 평균선 이탈이 나와주고 있는 현 시점에 우리가 대응할 방법은 내일 도지 캔들이 나오거나 한 차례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나와주기를 기원해야죠. 만약에 여기서 다시 한번 장대 음봉, 그쵸? 음봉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하방은 어디냐? 이날의 고가가 되겠죠. 이날의 고가인 29,350원.
29,350원. 왜냐면은 이 갭자리가 워낙 크게 열려 있다 보니까 이 갭자리까지 내려올 수가 있다. 갭자리까지 내려온다는 것은 하방 60일 평균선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뉴로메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대응을 하세요. 일단 내일 수급을 확인한다. 첫 번째, 수급을 확인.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한 차례 반등이 나와주면서 다시금 한 41,000원, 오늘의 고점 부근 41,000원 부근까지도 다시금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포착될 수 있어요. 하지만 약세가 이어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오려고 한다. 그러면은 아, 이 종목은 하방 여기 갭자리를 다 메꾸러 갈 수 있겠구나. 그렇다는 것은 한 3만원 부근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파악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아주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주 기대를 저버릴 건 아니다. 과거에도 20일 평균선은 이탈한 모습이 똑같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역시도 반등이 충분히 나와줄 수도 있다. 아직까지 상승 추세 자체가 크게 본다면 확실히 꺾였다고 볼 수는 어렵다. 여기서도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고 로봇 관련주의 반등만 나와준다면 뉴로메카 역시도 크게 강세가 나와줄 수 있습니다. 인수 관련 이슈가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에요. 인수 뭐 안 하겠다 이런 말 나온 것도 아니고 인수 관련 이슈가 여전히 남아있는 종목입니다. 뉴로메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오늘 장대음봉 다소 아쉬움이 커도 아직 인수 관련 이슈도 있고 상승 추세 관점 여전히, 그쵸? 전반적인 추세 자체가 우상향을 하고 있는 만큼 우상향 추세와 더불어 지금 2차전지 관련주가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 로봇 관련주에 다시금 수급이 몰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뉴로메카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 오늘 제가 좋게 보는 종목 하나 똑같이 들고 와봤습니다. K카라는 종목인데 최근 중고차 관련 이슈들 상당히 좋아요. 중고차 관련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고 5일 평균선 위로 끌어올려 주면서 최근에 그쵸 상승 추세 랠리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급을 보시더라도 엄청 기관의 매수세 좋고요. 투신, 뭐 보험 다 지금 긍정적인 수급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자, 자세히 보세요. 상단의 매물이 거의 없다. 상단의 매물이 없다라는 것 자체가 이 종목 강세가 나와주면은 크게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K카의 종목을 보다 자세히 보신다면은 주가가 진짜 그동안 쭉 약세만 이어졌습니다. 지난 1년간 1년 넘게 약세 랠리만 이어지던 종목인데 추세를 돌려놨죠. 약세 랠리가 이어지던 종목의 추세를 돌려놨습니다. 돌려놓음과 동시에 거래량을 동반한 약강세가 나와주고 있다.
이게 아주 중요해요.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추세 자체를 돌려놨다. 상승 추세로. 이렇다는 것은 한 번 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라 판단되어서 여러분들도 한번 주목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분석해드리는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010-9468-3787번으로 종목명 뉴로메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까지 무료로 받아갈 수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뉴로메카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 인수 관련 이슈 남아있다, 아직 괜찮다, 과거에도 주가 한번 빠진 적 있었다, 개인 매수세 이어진다 해도 다음날 이렇게 움직이면 갈 수도 있다, 혹이나 하락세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 부분까지는 약세가 나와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제가 하나하나 분석해서 알려드렸잖아요. 이번에도 역시 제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 뉴로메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하나하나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삼성전자가 됐든 SK하이닉스가 됐든 LG에너지솔루션이 됐든 아무 종목이나 상관없어요. 뉴로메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분석은 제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